안녕하세요. 여기 니은의 산업 등 시설군에 들어갈 게 뭘까요? 자원순환 관련 시설 옆에 요거 얘기하는 거잖아요. 무슨 시설? 장례식장. 그렇죠? 장례식장. 그 다음에 전기통신시설군에는요. 발전시설. 그 책 안 보고 하는 겁니다. 책 안 보고 써넣어야 돼. 책 안 보고. 그 다음에 문화집회시설군에는요. 문종위관 할 때 종교시설. 그 다음에 영업시설군은 판운수 할 때 운동시설이지 운수시설 아니에요. 운수는 그 위에 산업등 시설군에 가야 되니까. 그 다음에 교육복지시설군은 의료, 교육연구, 노여자 수련, 의교, 노수, 의교, 노수. 그 다음에 건생군이야 1종, 2종 건생이니까. 그 다음에 주거 업무시설군에는 단독, 공동 업무. 그 다음 마지막이 교정 및 군사시설. 교정 군사시설 아시겠죠? 그 다음에 1번은 맞나요? 맞죠? 어디가 틀려요? 10만 M2가 틀린 거예요? 제곱미터가 편집하다 보면 제곱미터 풀려서 이자가 확 커지는 거예요. 그 10만 제곱미터 이상 건축물에 대해서는 시도지사가, 도지사는 허가 권한 자체가 없어요. 거의 안 보여요, 진짜로. 여러분 중에 내가 볼 때 한 10%나 그게 보이지 안 보일 겁니다. 책 저도 또 이렇게 까막눈입니다. 두 번째는 맞나요? 맞죠? 국토교통부 장관은 국토관리상 필요하다고 인정하거나 등등등 해서 정부에서 다 요청한다면 시도지사의 건축허가나 허가받은 건축물 착공을 제한할 수 있다. 맞아 틀려요? 어디가 틀려요? 틀려요 해서 어디가 틀리냐면 맞아요. 맞다고요? 그러면 또 불안해가지고 그럴 리가요. <laughs> 맞냐? 그럼 또 불안하고. 자, 그 국토교통부 장관은 허가권자의 건축허가를 제한을 하기 때문에 도지사는 허가권한이 없지요. 그래서 시도지사의 허가를 제한할 수 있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. 시도지사 할 때 도지사가 들어가서 틀리는 거예요. 아시겠지요? 왜 째려보는데요? 틀리는 건 내 잘못이에요? 왜 나를 한숨 확 째려보는 이유를 알 수가 없다. 내가. 자, 알고 보면 착한 사람이에요.
그 다음 3번에 3번 틀렸죠? 건축허가 착공 제한기간 몇 년? 2년. 1에 1년 연장할 수 있다. 2년이요. 4번은 맞죠? 자, 위락이나 숙박시설은 두 가지요. 주거환경, 교육환경 등을 감안할 때 부적합하다면 허가 대상이라 하더라도 허가를 거부할 수 있습니다. 두 가지 외우셔야 돼요. 위락하고 숙박. 위락하고 숙박. 휴대폰은 나중에 하고요. 그 다음 5번은 맞나요? 5번 맞나요? 처음 들어봐요. 허가를 받고 몇 년 내 착수 안 하면 허가 취소한대요. 1년. 취소할 수 있다, 해야 한다. 취소하여야 한다. 맞는데? 예. 6번도 맞죠?
아니요, 틀렸어요.
6번이 왜 틀렸는데 얘기를 해보세요. 7일 전이죠? 자, 소유자 그 죄로 멸실된 경우는 멸실 후 30일 내 신고. 이게 뭐가 잘못됐어요? 1개월? 어디 또 1개월이라고 또 어느 집에 댕겨와서요? 너희 집에 댕긴 거 아니야? <laughs> 이 집 저 집 댕기지 말라니까. 그러네. 한 집만 댕기라니까 자꾸. 7일은 철거 신고고요. 그죠? 멸실 후 30일 내 멸실 신고한다는 거. 거기 제목에다 가로쳐가지고 이렇게 줄 치세요 하고 책에다가 이렇게 다음 주에 이렇게 OX 나옵니다 했는데도 틀렸다 하니. 7번도 맞죠? 7번 틀려요? 왜 틀려요? 그렇죠. 건축물 짓는 대지는 인접한 도로면보다 낮아서 안 되지. 지난주에 내가 왜 대지면으로 낸다. 이 객관식 실제 시험도 나와요. 이렇게. 인접한 도로면보다 낮으면 안 된다. 8번. 공개공지 면적은 대지 면적의 10% 이하 범위에서 건축조례가 맞습니다. 그 다음에 8번 맞아요? 대지 면적의 10% 이하 범위에서 조례로 정하는 건 맞습니다. 맞고요. 건축 면적의 10%로 내거든 시험에는 대지 면적의 10% 이하 범위에서 조례로 정합니다. 여러분들 조례가 종류가 달라요. 또 건축 조례라고 해서 틀렸다 한 거냐? 건축법에서 위임된 건 건축 조례, 국토법에서 위임되면 도시군계획 조례, 농지법에서 위임되면 농지 조례. 조례는 제목이 다 다르다 이 말이에요. 저 9번이, 8번이 맞다고요? 틀리다고요? 맞다고요. 여러분 틀리다는 사람들은 왜 틀렸는데요? 희한하네. 9번도 맞죠? 책 보고 하는 사람들 나쁜 사람들이에요. 9번 맞죠?
어디가 틀려요? 저기 공개공지 확보하면 건물을 높이 올라가는 거 있죠. 높이. 용적률하고 높이. 이걸 1.2배 완화하지 건폐율 완화는 아니라니까. 건폐율이 아니고 건폐율은 옆으로 짓는 거고. 지난주에 얘기했구만 수업 시간에. 건폐율이 아니고 용적률의 완화, 용적률 1.2배. <laughs> 괜찮아요. 이게 다 발전의 과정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 문명이 탄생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. 신세계 열리는 겁니다. 부동산 합격해가지고. 그 다음에 자 10번은 맞나요? 건축물의 대지는 2m 이상이 도로에 접해야 하는데 2m 이상이지요. 4m가 아니고 2m. 자, 그 다음 11번 연면적 합계 2000 이상 건축물의 대지는 너비 4m 이상 도로에 6m 이상 접하라. 거꾸로 됐지요. 6m 이상 도로에 4m. 유일하게 아는 게 이건가 보죠? 목소리 커집니다. 이렇게 목소리 커집니다. 용적률은 대지 면적에 대한 건축물의 연면적의 비율을 말한다. 맞죠? 왜 아닙니까? 얘가 대지 면적이 차지하는 연면적의 비율이지요. 얘가 문제가 있어요. 맞구만. 그 다음에 13번도 맞죠? 또 얘라네, 또 얘라네. 건폐율은 대지 면적에 대한 바닥 면적이 아니고 건축 면적의 비율이죠. 건축 면적. <laughs> 아이고. 그 다음 14번은 확실히 틀렸죠? 2분의 1이잖아요. 땅 밑에 2분의 1. 건축물의 바닥에 지표면 아래에 있는 층이고 바닥에서 지표면까지 평균 높이가 해당 층 높이 2분의 1 이상에서 말한다. 그 다음에 15번에 건축물의 외벽의 내부선 둘러싸인 부분을 수평투영 면적한다. 이 건축 면적이라는 앞에가 빠져 있어요. 자, 외벽의 내부선이 아니고 외벽의 중심선, 중심선, 중심선. 반 정도는 맞히죠, 여러분. 눈만 쳐다보고 대답도 안 하고 외면하고 갑니다.
교수님 12번에 12번이요.
12번이 뭔 죄가 있대?
12번에 용적률이란 대지 면적에 대한 건축물의 연면적이고 연면적에 대한 대지 면적이 <laughs> 이게 헷갈리거든요. 대지
대지 면적에 차지하는 연면적의 비율이다 이 말이요. 대지 면적에 담고 있는, 대지에 담고 있는 연면적이 몇 배냐 이겁니다. 대지에 담고 있는 건축 면적이 얼마냐 이게 건폐율이고, 대지가 깔려 있어야 돼. 대지가 깔려 있고 그 위에 지어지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대지 면적에 대한 연면적의 비율. 그러죠?
그게 대한 대지.
연면적에 대한 대지 면적이 말이 돼요? 건물 붙어 있고 땅이 올라가나? 먼저 뭐가 나와야 돼? 땅이 나오고 건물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. 형님 좀 신경 써주세요. 그래서 <laughs> 용적률은 대지 면적이 먼저 나와야지. 그러죠? 대지가 있으면 여기 차지하는 건축 면적이나 연면적의 비율이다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. 대지 면적에 대한 무슨 면적? 연면적. 만약에 두 개 동 이상의 여러 동 있으면 연면적의 합계 비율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건폐율은 제발 대지 면적에 대한 바닥 면적 아니에요. 건축 면적이라고. 바닥 면적과 건축 면적 쓰임새 얘기해 줬지요. 그림 그려가지고 못 그리는 그림임에도 불구하고 형수님 뭐가 또 불문하니 뭘 나한테 물어야지. 그 옆집에 언니 물어봐야 대답도 안 나. 비슷한데 사이즈가. 나한테 물어봐. 나한테. 뭐 또 아니래잖아. 또 아무 말도 안 했다. 자기들끼리 시큰 얘기해놓고 또 물어보니까 아무 말도 안 했다고. 궁금해 죽겠구만.